친구들, 오늘은 나와 함께 퀴즈를 맞추러 모험을 떠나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퀴즈 맞출 준비 되었나요?
네!
와, 그러면 모두들 나를 따라오세요.
어, 어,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여긴 어디죠?
여기는 바로바로 우리 성경에서 말씀, 성경 말씀에서 봤던 바로 그곳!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바벨론 포로기를 끝나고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이에요.
음. 음. 어, 여기 보면 사람들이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그쵸, 그쵸. 사람들이 왜 공사를 하고 있냐면, 바로바로,
아, 이스라엘 성전 다시 짓는 거잖아요.
음. 아, 맞다.
아, 맞아.
맞아요. 어? 역시 우리 혜영이가 아주 아주 설교 말씀을 잘 들었나 봐요.
음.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퀴즈, 퀴즈가 나갑니다.
음.
우리 친구들도 퀴즈를 잘 들어보세요. 우리 혜영이가 말해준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먼저 이야기해준 선지자가 있었죠. 그 선지자는 바로바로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들고 정답! 외치고 답을 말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정답을 맞출 친구 있을까요? 아무도 없나요?
정답!
어! 정답!
하나님.
아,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입니다. 땡!
정답!
정답?
힌트 주세요.
아, 힌트요.
아,
자, 우리 친구들 힌트가 필요한가요? 자, 힌트는, 어, 선지자 이름은 두 글자예요.
자,
두 글자. 이제 좀 알겠나요? 두 글자.
두 글자.
정답!
정답.
보세요.
정답!
모세는 아니에요.
정답!
땡. 땡.
정답! 정답!
정답.
학개!
정답!
아, 어떻게 알았어?
정답! 와, 역시 잘 맞추네요. 우리 친구들 역시 잘 알고 있어요.
저 예배 엄청 잘 드렸거든요.
아, 티가 나요. 티가 나. 역시 집에서도 예배 잘 들.
아, 나도 열심히 드렸는데.
아, 그러면 잘 이제 다시 기억을 해보도록 해요. 알겠죠?
다음 건 꼭 맞힐게요.
꼭 맞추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문제 맞추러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좋아요! 어, 여긴 어디예요?
아, 무슨 소리가 들려요?
어, 혹시 여기 사자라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친구들. 여기는 바로 무서운 사자가 있는 사자굴이에요.
어, 그럼 빨리 도망쳐야죠.
아, 저 사자에게 물리기 싫어요.
아, 친구들, 친구들, 잠깐만. 우리, 우리 생각해봐요.
어,
사자굴에 있을 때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겨냈던 사람이 있어요. 우리도 기도하면은 조금 무서움이 없어지지 않을까요?
어, 그럼 우리 빨리 기도해요.
네.
기도해볼까요?
기도해요.
자, 우리 친구들 간절하게 하나님께,
네, 기도해요, 기도해요.
응?
하나님, 하나님 무섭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어, 친구들 어때요? 마음이 좀 이제?
어, 좀 나은 것 같아요.
좀 나은 것 같아요? 좀 덜
네.
네, 네.
무서워요?
우와.
그러면 이렇게 덜 무서울 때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게요.
아.
여기서 퀴즈. 바로바로 우리들처럼 이 사자굴에 있을 때 믿음으로 기도했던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어, 벌써 정답?
정답!
네.
김혜영.
아,
정답!
<laughs> 네?
이상, 이상권.
땡! 여기 있는 사람 말고 성경에 나온 사람 이름을 맞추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음.
정답을 아는 친구는 정답! 외치고 손을 들고 정답을 얘기해 주세요. 자, 정답!
정답! 다윗이요. 굴에 들어갔었잖아요.
다윗은 아니에요.
음.
바로 시작하는 사람은 근데 맞아요.
아, 단데.
다?
바로 시작하는 힌트 줄까요?
다?
네, 힌트 주세요.
네, 힌트 주세요.
세 글자, 세 글자예요.
세 글자?
이름이 세 글자. 바로 시작하는 세 글자 사람.
다, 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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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빨리 맞출 수 있어.
정답!
정답!
저, 어, 어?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좋아요, 좋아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하나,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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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이상권 정답!
자, 정답.
다니엘이요, 다니엘.
와, 맞아요. 다니엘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무서운 사자굴에서 믿음으로 뭐, 어, 무서움을 이겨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무섭지 않죠?
네,
네.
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 하나도 안 무서워요.
와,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무섭지 않은 마음 가지고 우리 다음 문제도 풀러 가볼까요?
네.
자, 저를 따라와요. 이제 당당하게 부르, 빨리 나와요.
아니, 전도사님, 무서운 사자굴을 우리가 이겨내고 왔는데, 여기 도대체 어디예요?
어?
어, 정말 여기 너무 깜깜하고, 어, 여기 바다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어디예요?
아,
우리 친구들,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죠?
네.
네.
여기는 말이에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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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의, 에, 에, 어, 맞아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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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속이요, 뱃속. 물고기 뱃속이요.
아, 여기가, 아, 여기가 그 요나가 있었던 백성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가버린 요나가 있었던 그 물고기 뱃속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뱃속에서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건데 우리 친구들 맞출 준비 됐어요?
네.
네.
이번 퀴즈는요 마지막 퀴즈입니다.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하고 지금 문제를 잘 들어주세요. 퀴즈 나갑니다. 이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며칠 동안 있었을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영상으로 찍어서 선생님이나 전도사님께 보내주세요.
영상을 보내주시면 맛있는 간식을 보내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이번 주에도 영상으로 정답을 많이 보내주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